피자나 토스트에 그리고 매콤한 등갈비나 닭갈비와 함께 볶음밥이나 군고구마 위에 올려도 맛있는 재료가 있습니다. 단백질과 칼슘이 풍부할 뿐 아니라 이것을 넣으면 음식이 더욱 고소하고 식감도 좋아져 많은 요리에 사용이 되는 이것은 바로 치즈입니다. 한국인의 치즈 소비량이 10년 만에 2배로 늘어날 만큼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식당에서 사장님이 아낌없이 올려주시던 치즈나 내가 직접 마트에서 구입해 먹었던 치즈 중에 사실은 가짜 치즈가 있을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치즈라고 하면 보통 원유를 발효하여 만든 천연 치즈를 떠올리는데요. 우리가 손쉽게 마트에서 구입하는 상당수의 치즈가 천연 치즈가 아닌 식물성 유지로 만들어진 가짜 치즈입니다. 뜨거운 물에 식물성 유지를 넣고 물과 기름을 섞기 위해 유화제를 넣어준 뒤 마지막으로 렌넷 카제인을 넣으면 가짜 치즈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가짜 치즈의 명칭은 모조치즈인데요. 모조치즈의 문제점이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모조치즈의 주재료인 식물성 유지입니다. 식물성 유지는 포화지방 성분이 무려 50%나 들어있어서 이것이 혈관 내벽에 쌓이게 되고 그로 인해 혈관을 좁고 딱딱하게 만들기 때문에 고지혈증, 대사증후군 등 각종 성인병을 유발합니다. 하지만 이 가짜 치즈들이 합법적으로 치즈라는 명칭을 사용하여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건강을 생각하는 여러분이라면 현명하게 구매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치즈는 세 가지로 구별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 자연 치즈가 있습니다. 우리가 치즈라고 할 때 가장 먼저 떠올리는 것으로 원유에 미리 배양된 유산균과 천연 효소를 넣어 만들어집니다. 두 번째는 모조치즈인데요. 앞서 가짜치즈라 말씀드린 모조치즈는 식물성 유지를 주재료로 하여 유화제와 렌넷 카제인을 첨가하여 만드는 인공치즈입니다. 몇 년 전 논란이 있었던 식용유로 만든 식용유치즈가 바로 모조치즈입니다. 세 번째는 가공치즈인데요. 이는 자연치즈에 식품 첨가물을 첨가하여 가공한 것이기 때문에 그럼 자연치즈에 가까운 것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실상은 그렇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국내법상 18% 이상의 자연치즈 유고형분이 들어가면 가공치즈로 인정이 됩니다. 거기다 가공치즈에 들어가는 식품 첨가물에는 제한이 없기 때문에 18%의 자연치즈에 나머지는 모조리 모조치즈로 채워도 가공치즈로 인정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모조치즈를 어떻게 구별하느냐? 치즈는 모짜렐라, 체다, 부라타, 까망베르, 리코타 등 종류가 많이 있는데요. 가짜치즈를 구별하기 위해서는 치즈의 종류가 아니라 치즈 포장지의 뒷면에 적힌 성분 표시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뒷면 성분에 식물성 유지, 팜유, 야자경화유, 렌넷 카제인이 적혀 있다면 이는 모조치즈이니 구입을 피하셔야 합니다.
렌넷 카제인은 우유를 효소로 응고시킨 뒤 생성된 단백질을 건조한 것으로 모조치즈를 만들 때 식품 첨가물로 사용됩니다. 치즈를 구입하실 때 반드시 성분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모조치즈의 경우 뜨거울 때는 자연치즈와 큰 차이를 느낄 수 없는데요. 대신 식었을 때 치즈가 잘 늘어나지 않고 쉽게 끊어지거나 부드럽지 않고 질겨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식당에서 먹거나 배달을 시켰을 때는 해당 식당이나 업체에 직접 물어보는 방법도 있지만 천연치즈를 사용하는 업체의 경우 비싸고 좋은 치즈를 사용하는 만큼 천연치즈라는 문구를 전면에 광고로 내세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루치즈의 경우 상온 보관하시면 되고 모짜렐라 치즈는 냉동 보관하시면 되며 생치즈의 경우 2일에서 3일간 냉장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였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오늘 하루도 건강 체험하세요.